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stx그린로지스 보도록 할게요. 자, 이따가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 제가 이거 바닥부터 여기에서 대응만 잘하면, 대응만 잘하면 충분히 만회하고 또 나갈 수 있다. 충분히 만회하고 수익 내고 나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이게 상황상 보면은 쭉 계속 하락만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거 분할 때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알려드렸던 종목이에요. 오르는 것도 내려가는 것도. 자, 이때 대응 잘 하셨으면 요거 충분히 만회하고 또 나갔죠. 왜냐하면 이때 비중 있게 들어가라고 말씀드렸고 매매 포인트, 매매 타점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내려갔다 다시 반등했는데 근래에 증시시장 안 좋았던 거 치면은 지금 상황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자, 여기서 이렇게 내려갔다 해서 요거 물렸을 때 팔았으면 팔 수밖에 없었겠죠. 왜냐면 그래프상으로 보면은 이게 팔 수밖에 없잖아요. 여기서 파는 게 제일 좋죠. 알면 여기서 팔았을 텐데 여기서 만약 설사 못 팔아서 이렇게 잘못해서 물렸다 하더라도 이때 팔 구간이 아니었던 거죠. 왜냐? 에스티엑스 지금 진입 배경이나 사업성, 그 다음에 앞으로 벌어질 일들을 예측을 한다 그러면 요거 팔 구간이 아니라 여기 살 구간이에요. 더 여기 위에서 샀는데 물렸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요 구간에서 샀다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죠. 여기 내려왔다 해서 어느 정도 팔고 다시 또 들어가는 자, 타점 잡으면 되는 거니까. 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에스티엑스는 뭐냐 하면 조선업종이고 경기 민감주입니다. 건설사보다 더 심한 경기 민감주고, 지금 조선업종 자체가 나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에이아이 섹터주가 지금 살짝 지면서 넘어온 지금 다른 섹터, 즉 재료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어디냐? 제약바이오와 해운 쪽입니다. 해운 쪽은 어제 영상으로 찍어드리면서 말씀드렸지만 중동발 리스크가 쉽사리 풀릴 경향이 보이지가 않아요. 게다가 금리라는 부분까지 연결되면 이거는 더 시너지 효과가 더 납니다. 게다가 제약바이오와 해운업의 차이는 뭐냐면 요건 실적이 받침이 됐다는 거고 이건 실적이 받침이 안 됐다는 부분인 거예요. 이 부분 감안하면 여기에서도 충분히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이 부분 놓쳤지만서도 자, 다른 부분에서 충분히 만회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추세적으로 봤을 때 잘못 들어가면 여기서조차도 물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바쁘시죠? 이거 일일이 다 대응하기 힘드니까. 자, 제가 이거 말씀드리는 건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간단하게 자, S그린 아니면 그냥 S그린이라 하셔도 돼요. 요 문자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이거 피디에프 파일로 무료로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안 받으실 이유가 없어요. 이것도 놓쳤는데 이것도 놓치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천지 차이로 돌아간다. 지금이라도 알맞게 대응을 해야 된다. 자, 피디에프 파일로 백 퍼센트 무료로 간단하게 받아볼 수 있는데 이 안에 대응 방법, 매매 포인트, 매매 타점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대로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도 놓치셨는데 여기서 놓치면 안 되죠. 이거 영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간단하게 문자 남기시고 받아보시길 바래요. 자, 이거 제가 올린 다른 채널에 있던 거라, 자, 요거 좀 가리는 거 이해해 주시고, 자, 여기 보면은 육천구백이십 원이에요. 육천구백이십 원. 에스티엑스 여기 보시죠. 에스티엑스, S 그린오이스, 에스티엑스. 자, 조금만 올려보면 에스티엑스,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 폭등 시작이라고 말씀드렸고, 원달러 급등 압도적 수주, 이 부분에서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말씀드렸던 거예요. 이유도 정확히 말씀드렸어요. 영상 잠깐 보시면,
자, 올라가는 데는 완전히 열려 있고 내려가는 데는 백에서 영까지입니다. 근데 영은 될 수가 없겠죠. 상폐되지 않는 한. 그렇기 때문에 일정 정도에서 이거 타점 잡으시고 비중 있게 들어가시면 만회가 된다는 거예요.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요걸로 수익 내시고 요거 피디에프 파일에 들어가 있는 매매
요거 초반에 제가 요거 설명드렸던 내용도 똑같습니다. 제가 이거 분할 전에 올라갈 때도 분명히 여기 짚어드렸고 내려갈 때도 짚어드렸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분명히 짚어드렸고 이게 이렇게 올라갔죠. 올라간 내용도 똑같습니다. 그때 말씀드렸던 건 경기민감주가 계속 깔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 영상으로도 계속 제가 알려드렸던 부분인 거예요. 영상 좀 더 보시면
제가 이거 언제부터 얘기했냐면 에스티엑스 분할하자마자 다 안 주면, 자, 그 결과가 이게 조금씩 나오고, 핵심은 이걸 업종 전환을 하면 이익은 누가 먹느냐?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가 먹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마디로 핵심은 이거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트레이딩, 이게 물류. 씩 나오고 코로나도 왔고 경기도 안 좋고 그러다가 지금 해운업종이 서서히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요것도 맞물리면서 더 살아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
자, 이래서 말씀드렸던 거고, 자, 영상에서 분명히 여기 지점이란 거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간단하게 문자 남기시고 이거 대응 전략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놓치시면 안 돼요. 자, 에스티엑스 한번 보시면은 어차피 이 종목은 계속 찍어 드릴 테니까 설명이 있을 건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자, 에스티엑스가 분할 이슈로 갔어요. 에스티엑스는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로. 이게 네 개 사업 부분이 있었는데 전부 다 안 좋았죠. 그래서 적자가 굉장히 심하게 누적되면서 존폐 위기에 놓였던 기업인데, 분할 이슈를 선택한 건 그 전에 에스케이랑 카카오가 충분히 이걸로 덕을 봤기 때문이에요. 재료의 시장이라고 말씀드렸고 지금이 그 전에도 재료의 시장이었습니다. 이때는 더 핫한 재료 시장이었어요. 왜냐하면 지금 에이아이 바탕으로 실적 바탕으로 실적주들이 많이 움직이긴 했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 재료로 속한 에이아이가 실적들이 좋았죠. 반도체 쪽으로. 그래서 이때부터 작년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거예요. 자, 어쨌건 요렇게 나눠졌는데 요게 이제 트레이딩 부분을 맡고 요게 이제 운송 부분을 맡았던 건데 핵심은 요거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그 결과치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고 이게 적자에서 지금 흑자로 이렇게 돌아선 거예요. 이것만 해도 큰데 지금 상황적으로도 좋다는 거죠. 거기에 따라서 이게 사업이 추진됐는데 사업 추진될 때마다 제가 반등할 수밖에 없는 여지를 충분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요 분할 이슈로 해서 에스케이나 카카오가 좋은 모습을 보였다면 분할 이슈의 재료로서 주가도 괜찮게 갔을 텐데 이때 다 까먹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 후로 이렇게 흘러갔던 거지만 충분히 제가 말씀드렸던 그 지점에 대응을 했으면 충분히 올라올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럼 지금 상황을 보면은 이 해운업이죠. 경기 민감주예요. 거시경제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투자입니다. 땅으로 치면 부동산 투자에서 거의 땅 투자이나 마찬, 마찬가지인 거예요. 중동발 리스크 제가 어제 분명히 해결될 여지가 굉장히 요원하다고 말씀드렸죠. 이 문제 지금 있죠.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해운업 지수, 운임지수가 상승한다 그랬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정확히 지금 맞아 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금리라는 부분까지 플러스 된다 그러면 여기는 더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흑자 기업이죠. 이익 내고 있잖아요. 거기에 관련돼 가지고 이렇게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해운주 해상 운임 상승했죠. 그 다음에 홍해 사태, 중동발 리스크 다 했어요. STX그린로지스 선단 벌크선 하청 매입. STX그린로지스는 벌크선을 기본 요건으로 합니다. 자, 어쨌건 이 에스티엑스가 하는 이 트레이딩 부분에서 운임 쪽으로 에스티엑스가 전부 다 맡겼기 때문에 핵심은 이걸로, 자, 이익은 여기서 확실히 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요 분야가 처음에 원래 니켈로 시작했다가 리튬, 그 다음에 다른 광석물까지 다 이렇게 연결되고, 그걸 이제 트롤리그라는 앱으로 비투비 사업까지 영역을 넓히면서 STX그린로지스가 재산가를 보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현재는 지금 운, 해운 쪽이 좋다고 말씀드렸죠. 요 모든 조건을 본다 그러면 이게 지금 여기에서 그치겠느냐. 자, 올라갈 게 문제냐 내려갈 게 문제냐. 요 두 가지를 살펴봤을 때 어느 쪽이 확률이 더 높냐. 그러면 지금 현재 상태는 최고가를 찍고 내려왔다 다시 반등 친 건데 여기서 또 한번 쉬어가지 않을 거냐. 이 다양한 문제들이 있는데 요 문제들을 해결하고 투자가 진행됐을 때 여기서 제대로 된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여기서도 잘못 들어가면 좀 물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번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온 거기 때문에 추세적으로 이게 변하지 않는지 추세적으로 꺾이지 않는지 부분을 살펴봐야 되는데 지금 상태는 좋은데 요것도 일정 정도 범위 내에서 추세가 움직일 거기 때문에 그 추세 변화가 어차피 일정 정도에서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렇게 바닥권으로 해가지고 요걸 산다면 요 기회는 놓쳤지만 요 기회는 잡을 수 있다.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에서 샀으면 세 배 정도 올라왔던 종목이지만 여기서 했어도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대응이 필요하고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분들 소위 상단에서 물렸다 하더라도 상관없다. 대응만 잘하시면. 근데 그 대응 부분이 여러분들 각자의 본업이 있는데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꼭 도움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간단하게 S그린, 그 다음에 S그린 이렇게 보내주시면 이거 피디에프 파일 무료로 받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안 받아가실 이유가 없어요. 무조건 받아가 보시고, 자, 이 안에 보면은 기업 전망, 투자 전략, 매매 전략 다 들어가시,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간단하게 숫자 일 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단기 단타 종목, 자, 이거 문자 캡처한 겁니다. 캡처. 요렇게 해서 수익 오늘 십삼 점 이일 퍼센트 냈다는 거. 요게 단타인데 단타 싫으시면 단기 종목도 나가니까 단기는 편하게 하세요. 뒤에 설명 나와 있으니까. 그리고 이 번 매집주는 무조건 가져가셔야 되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참여라 눌러주시면 텔레방 들어오셔서 수익 낼 수 있는데, 그전 영상에서 이미 이 얘기는 분명히 해드렸기 때문에 굳이 또 한 번 하진 않겠습니다. 텔레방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텔레방 들어오셔가지고 자료뿐만 아니라, 자, 오늘 종목 요거 엘에스 에코에너지 오늘 문자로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십삼 점 이일 퍼센트인데 요거에서도 육 점 오 퍼센트 수익을 냈다는 거예요. 이렇게 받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요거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안 받으실 이유가 없어요. 자, stx그린로지스 같은 경우는 제가 종목을 정확하게 그 매 순간마다 찍어드렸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도 똑같이 말씀드리는 거예요. 해운 쪽이 지금 막 시작했냐? 아니거든요. 아직도 갈 길은 많습니다. 특히 금리 인하 측면이 제기된다고 하면은 요거 상승폭 더 커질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왜냐하면 뭐 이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운임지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자, 그 모든 걸 생각하신다 그러면 여기서 대응만 잘 하시면 된다. 근데 요거 지금 변동폭 더 커졌죠, 이때보다도. 그렇다 그러면 여기서 최대한 가격 범위는 정해져 있으니까 거기 안에서 최대한 활용해서 아랫부분에서 잡으면 수익 날 수 있다. 이 기간 놓쳤는데 이 기간은 놓치지 말자. 자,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간단하게 S그린 일 번, 이 번, 그다음에 매집까지 참여까지 보내주시면 이 부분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번에 기회 놓치지 마시고 간단하게 문자 남기시고 꼭 받아보시기 바래요. 자, 위 상단에 보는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자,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어요. 정보를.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요건데 요걸 받아볼 수 있는데, 자, 지금 팔월 일일부터 다시 시작했습니다. 단타 종목. 그 전에 원래 하다가 잠시 쉬고 다시 시작하고 있는데, 자, 팔월 일일부터 누적 수익률은 이십사 점 팔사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자, 요거 팔월 이일 날, 팔월 오일 날 시장이 굉장히 급락했죠. 특히 팔월 오일 날은 블랙먼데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자, 그래서 팔월 오일 날 종목이 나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 일 동안 누적 수익률은 이십사 점 팔사 퍼센트라는 겁니다. 자, 그 전에 했던 거 보시면은, 자, 요거 이월 일일부터 유월 초까지 했던 건데, 자, 누적 수익률은 구백이십사 퍼센트예요. 구백이십사 퍼센트. 자, 아까랑 보듯이 매수가 목표가를 간단하게 자, 대이할 수 있는 종목들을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즉 단타할 수 있는 종목. 요거 플러스 단기 종목도 같이 나가는데 요거는 기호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어요. 어쨌건 이렇게 문자로 간단하게 받아볼 수 있다는 거고, 요게 표로 정리해 둔 거 캡처해 놓은 겁니다. 자, 이월 일일부터 자, 오월 삼십일일까지 했던 누적 수익률 구백이십사 퍼센트입니다. 자, 요거 이제 단기 종목이에요. 아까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숫자 일 번 찍어서 보내시면 단타 단기 종목 받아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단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속도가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못 따라가시는 분들도 있어서 단기 종목 같은 경우는 수익 정도 되는 종목으로 해서 자, 이렇게 문자 두 개로 받아볼 수 있는데 이것도 똑같습니다. 자, 매수가 일 차 목표가 정해드리고 전략 매도까지 두 개의 문자로 받아보셔가지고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럼 매수 지점 잡아드리고 일 차 목표가 전략 매도까지 이십일 일 만에 사십사 퍼센트 수익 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죠. 자, 이십팔 일 만에 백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이것도 매수 지점 일 차 목표가 전략 매도까지 이렇게 문자로 간단하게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매수 타점 일 차 목표가 전략 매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단기 종목도 받아볼 수 있다는 거니까, 자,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을 숫자 일 번 찍어서 보내주셔가지고 자, 이런 단기 단타 종목 자, 선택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종목은 두 개 다 나갈 건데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거 하시면 돼요. 자, 이것도 십칠 만에 구십삼 퍼센트 상승을 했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단기 종목 같은 경우 단타 종목만큼 빠르지 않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서 활용하시면 되겠고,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거예요. 매집주입니다. 자, 매집주라는 게 뭐냐면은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근데 이런 종목들의 특징이 뭐냐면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이 난다는 거죠. 최소 다섯 배에서 많게는 이십 배까지 오르는 종목도 나옵니다. 나중에 뭐 이런 종목 한 예시로 한번 들어드리도록 할 텐데, 자, 이런 종목들의 특징이 뭐냐면 흔적들을 남기지만 개인분들이 알아차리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거래소의 회원은 증권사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증권사를 통해서 매수 매도를 하지만 요거는 증권사가 회원이기 때문에 대리해서 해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아무리 자, 매매를 진행하려 해도 증권사를 통할 수밖에 없고, 자, 증권사 통해서 이런 메이저 증권사를 통해서 세력들이 움직이는 게 파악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흔적들을 남기지만 문제는 주가의 변동폭이 없기 때문에 개인분들은 거의 알기가 어렵다는 거죠. 근데 이런 종목이 필요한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기 단타 종목은 큰 비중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변동폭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중을 갖고 좀 기다려서 굉장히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이 반드시 들어가야지만 포트폴리오상의 의미 있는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집주 하나 정도는 꼭 들고 가는 게 필요해요. 자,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숫자 이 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이런 매집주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매집주인데, 자, 요런 흔적들을 계속 남겨요. 남기는데 문제는 주가 변동 거의 없죠. 그러니까 이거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런 종목 하나 찍어서 받아볼 수 있다는 거고, 자, 문자상에 드리는 부분으로만 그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요거 보시면 옛날에 나갔던 매집주인데 요거 방송으로도 제가 짚어드렸던 종목이에요. 나중에 확인해 드릴게요. 자, 이십 일 만에 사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요거 매수 시그널 이때 방송도 같이 나갔고 일 차 목표가, 그 다음에 전량 매도까지 이십 일 만에 사백 퍼센트 상승을 했다는 거고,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 한 달 만에 백팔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죠. 자, 매수 타점 일 차 목표가 전량 매도까지 해서 이렇게 문자로 간편하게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매집주의 특징이 보통 이래요. 이렇게 가다가 흔적들은 남기지만 일정 정도 순간에 타면 쭉 이렇게 오릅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다섯 배 정도 올랐는데 그전엔 알 수가 없죠. 이런 종목들을 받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거의 모르겠죠. 항상 이렇게 평평하다 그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오릅니다. 기하급수적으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의 패턴을 보이기 때문에 자, 차곡차곡 요거 쌓아두시다가 일정 정도에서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 흐름 추세 그대로 타가지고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매집주 받아볼 수 있으니까 이 부분 놓치지 마시고 꼭 활용하시라는 거고, 자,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으로 숫자 일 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아까 단타 단기 종목 받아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둘 다 원하시면 그냥 둘 다 나가는 거 다 하시면 되겠고, 요거 기호에 맞게 하시면 되겠고, 이 번은 매집주입니다. 아까처럼 매집주 하나 받아볼 수 있다는 거고, 삼 번은 참여예요. 자, 텔레방 들어오셔가지고 자, 정보 및 그 다음에 종목도 가끔 나가니까 그것도 같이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요거 문자 온 거 저 캡처해 놓은 건데 문자 굉장히 많이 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회 놓치지 마시고 요거 다 챙겨 가셔서, 이거 백 퍼센트 무료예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고, 자, 문자도 무료잖아요. 안 받아가실 이유가 없어요. 자, 공일공 구오삼칠 오칠칠육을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필요한 정보 받아보셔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은 필수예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